찰리가 여기 왜 있어? 원래 보스턴이 bay 근처에, 이거 물가 근처에 있으니까 비가 많이 내린다고 들었는데 아, thank you so much. 이런 거리도 뭔가 분위기가 있어 보여요. 여기도 역시 antique shop이 있고요. 이런 사인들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네요. 안녕. Hello. 브런치도 있다고? 브런치도 있네. Where is lobster roll?
I'll have to ask him.
채소 오믈렛과 egg Benedict. Is it special egg Benedict?
H G 몰라.
에이치지? 의미는 모르겠고요. 맛있을 것 같은데?
What? iPhone unavailable.
Why? 안 된다고?
I don't know.
저희는 일단 하버드 대학교에 가기 전에 one-way 티켓으로 샀어요. 어? 안 되는데? 오잉? 있어. 아, 찰리 티켓은 여기다 대야 되는구나. 오케이. 하나, 둘, 셋. 세 정거장만 가면 될 것 같아요. Let's go! 보스턴 지하철이 너무 깨끗하고 조용하다고 생각해요. 다른 도시에 비해서 훨씬 깨끗해요.
갑자기 내리는 경우도 이렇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비가 많이 내리네요. Gift shop? 다행히 소나기였나 봐요. So cute.
Ooh.
Half price. 칭.
I'm ready.
오호. Teddy bear. 귀엽다. <laughs> 치어리던가.
Hmm.
귀여워.
Vintage.
와, 예쁘다. Old style rose butter. 책들도 팔고 여러 층에 있는 것 같아요. 종이 파일인가 봐요. 음. 음. 의자 살까?
We can get one for Bangladesh. Statue, famous statue.
우와, 유명한 하버드 동상으로 가고 있어요. <laughs> 진짜 초록초록해. 예쁘다. 저는 하버드 대학교 캠퍼스 안에 있고요. 유명한 동상의 신발도 <laughs> 만져봤고 비가 약간씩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아까 소나기처럼 폭우가 내렸던 거에 비해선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캠퍼스를 더 보여주기 위해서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원래 하버드 대학교를 나와서 엠아이티 공대를 가보려고 했는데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니까 얼른 지하철을 다시 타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디를 갈까 하다가 유명한 쇼핑거리로 알려진 Back Bay에 갔어요. 이미 많이 걸었고 조금 쉬고 싶어서 카페에 들어갔는데 이 카페도 오후 네 시쯤에 문을 닫더라고요.
잠깐 있다가 걸어 다녀보니까 현대적인 쇼핑거리라는 생각보다는 고풍스러운 분위기가 더 느껴졌던 곳이었어요. 상점들도 있는데 오래된 교회와 소규모 갤러리, 노천 카페도 많아서 쇼핑을 꼭 하지 않더라도 추천하고 싶은 장소였어요.
많은 브랜드샵이 있네요. Back bay를 따라서 걷다 보면 이 공원이 나오는데요. 너무 예뻐요. 지금 비가 내리고 나서 햇빛이 내리쬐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청둥오리도 보여요. 너무 예쁜데 물이 이렇게 맑을 수가 있나? 진짜 예쁘다. 오리배도 있어요. 오리배가 백조, 백조구나. <laughs> 아, 진짜 창경궁 같네. 여기는 정말 꼭 오셨으면 하는 곳으로 추천하고 싶어요. 너무 예뻐요. 와, 그냥 쉬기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저 새도 많고 오리도 많고. 아, 귀여워. 예. 저희 동네에도 있지만 이렇게 가까이 올 수가 없는데? 어떻게 가까이 오지? Oh my god.
퍼블릭 가든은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공원인 보스턴 커먼에서 서쪽에 있는데요. 일 편에서 소개했던 보스턴 커먼 안에 프리덤 트레일 투어 신청도 할 수 있어요. 오리 동상은 보스턴에서 유명하죠. 스토리와 보는 재미도 있지만 홍보물이나 소통의 수단으로도 활용된다고 해요.
여기도 정말 큰 퍼레이드가 열리고 있어서 경찰차들도 같이 있네요. 진짜 커요. 사람들이 정말 많네요.
By the way, you guys, this is a safety line. If you stay on the other side of the line, you will live through the show. If you don't,